자, 여러분 저녁 먹으러 나왔는데요. 엘니도의 첫 느낌은 진짜 엄청 시골이에요. tricycle이 없으면은 이동하기가 너무 불편한, 그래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은 자라스 그릴이라고 하는 해산물집을 가서 밥을 먹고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숙소로 들어갈 겁니다. 가보시죠.
조용할 것만 같던 엘니도에도 밤이 찾아왔습니다.
저녁 7시밖에 안 됐는데도 엄청 깜깜합니다.
여느 동남아 도시와 마찬가지로 맛있는 길거리 음식 냄새가 식욕을 자극하는데요. 저 맛있는 유혹을 뿌리치고 오늘 방문할 식당으로 향합니다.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요. 저기 간판 보이시죠? 다양한 해산물로 만든 바베큐를 맛볼 수 있는 자라스 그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홍합이랑 생선들 쭉 있죠. 여기 뭐 작은 랍스타 같은 것도 있는데 제가 시킨 거는 여기 있는 이 게입니다. Hello. 와, 움직이죠, 움직이죠. <laughs> Thank you, thank you. 대충 가게 안에 분위기는 이렇고요. 2층에도 좌석이 있습니다. 2층은 더 넓어요.
벌써부터 가게 안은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었는데요. 다양한 생선들과 해산물들이 그릴 위에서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었습니다.
아래에서 이제 해산물을 고르면 이렇게 번호표를 줍니다. 번호표를 가지고 테이블로 가서 착석을 하시면 돼요. 자리는 뭐 따로 안내해 주는 건 아니고 원하는 자리에 앉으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가게 들어왔습니다. 여기 굉장히 엘니도에서 유명한 가게 중에 하나고요. 자라스 그릴이라고 하는 seafood 전문점이고, 지금 알리망오 그 게 요리 갈릭 버터로 주문을 했습니다. 2마리 시켰고요. 가격은 440페소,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뭐 한 10,000원 정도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한번 어떤 맛일지 또 어떻게 먹는 건지 한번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딱 하나 남았었어요. 자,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이게 알리망오라는 거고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알리망오 요리인데요. 아, 궁금하다.
버터 갈릭 소스로 해달라고 했고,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깨져 있죠. 잘 먹으라고 깨놓은 거니까 한번 발라서 잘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맛을 한번 봐야겠죠?
냄새 죽입니다. 일단
사실 꽃게가 가장 맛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조리돼서 나오는 게가 살이 많이 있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실합니다. 네.
잘 통통하죠? 먹어볼게요.
입에 넣자마자 퍼지는 그 소스의 향과 달큰한 게살의 맛이 아우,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달달 짭짤합니다. 껍질이 엄청 딱딱하네요.
껍질이 생각보다 딱딱해서 잘 까먹을 수 있을까 했었는데 망치로 어느 정도 깨트려서 내어주셨더라고요.
꽉 차있죠? 허파 같은 거 떼고 먹어보겠습니다.
아,
몸통 부분은 그 식감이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튀긴 건가? 맛있어. 다리 부분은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맛있네.
갑각류 좋아하신다는 분들은 웬만하면 내장 다 좋아하시죠? 아우, 이 뭔가 그 진한 맛이.
약간 이게 되게 진한 커피향처럼 나요.
등껍질 부분을 제외하고서는 생각보다 씹어 먹을만 하더라고요. 소스 때문인진 몰라도 손이 자꾸만 가는 그런 마성의 맛이었습니다.
진짜 맛있다. 밥도
이 게 요리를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밥이죠, 밥. 튀긴 게 특유의 그 고소한 맛이 아주 일품이었는데요.
내장 녹진하죠?
녹진하고 고소한 그 게 내장 특유의 그 맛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알리망오였습니다.
미쳤다. 와, 이 내장의 녹진한 맛은 밥하고 먹으면 죽음이에요, 진짜.
사실 알리망오는 포크나 도구를 이용해서 먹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는 요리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이용해서 막 여기저기 뜯어보고 맛도 보고 하다 보니까 정신없이 먹게 되는 그런 음식인 것 같습니다.
소스 미쳤네, 진짜. 자, 이번 게딱지. 꽉 차있죠? 내장 부분. 와, 역시 게는 밥도둑이에요. 와, 진짜 이거는 미쳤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율이 생각보다 좋아서 입안에 넣었을 때 그 가득 차는 게살의 맛이 아주 풍부했습니다.
살 꽉 찬 거 보십시오.
반찬의 진짜 끝판왕이에요. 와. 와, 진짜 이렇게 다 깨서 주니까 먹기 편하게.
게 특유의 고소함과 달짝지근함도 살아있으면서 갈릭버터 특유의 자극적인 감칠맛이 더해지니까요. 아, 이건 뭐 정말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조합이었습니다. 사이사이 숨어있는 게살을 빼먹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아, 맛있다. 내장 보소. 내장.
아, 그래 이거지. 이게 하이라이트죠. 네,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게 두 마리를 뚝딱 해치웠습니다.
진짜 맛있다. Excuse me, can I have a wet tissue? 물티슈를 안 주네. 와, 근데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한국 사람 입맛에도 원래 딱 맞고 완전 딱 맞고, 다만 단점이 먹기가 좀 불편하다는 건데 어쨌든 이건 진짜 맛있네요. 와. 그리고 이게 게 두 마리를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게임 끝난 것 같아요. 자라스 그릴 오시면 진짜 저렴한 가격에 알리망오 먹을 수 있으니까요. 엘니도 오시는 분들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그냥 이건 직관적으로 맛있는 맛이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자라스 그릴 알리망오 먹어봤고요. 저는 갈릭 버터로 먹은 겁니다. 이게 다 해서 440페소니까 9,800원 정도 나온 거죠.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엘니도 첫 번째 맛집 만나보셨고요. 저는 이어서 바로 바로 옆에 있는 펍으로 옮겨서 펍도 한 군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잘 먹었습니다.
좋은 음악과 함께 바다를 바라보며 맥주 한잔 하기 딱 좋은 사바 비치바입니다.
여기는 이제 사바 비치 바라고 하는 곳이고요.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 맥주 한 잔, 칵테일 한 잔 하기 좋은 그런 펍이자 바인 것 같습니다. 지금 자리가 좀 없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내부에도 좌석이 꽤 마련되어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엘니도에 왔으면 바깥에서 먹어줘야겠죠.
2층에도 좌석이 있는데 2층은 뭐 그다지 이런 분위기입니다.
빈백에 누워서 마시는 산미겔 라이트 한 잔. 상상만 해도 너무 좋죠. 엘니도에서의 첫날 조금은 힘들게 도착했지만 그래도 정말 맛있는 음식과 분위기 좋은 바에서 기분 좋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내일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원래 가려던 숙소로 이동을 하는데요. 제 여행 스타일상 마지막에 제일 좋은 숙소에 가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욱더 아름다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